이번에는 계절마다 색다른 매력을 뽐내는 새별오름으로 떠나보겠습니다.
바다 음 길모퉁이마다 살아가는 예쁜 돌
원래 새별오름은 억새가 유명하지만 봄부터 여름까지는 압도적인 푸른 초원이 오름객들의 눈을 맑게 해줍니다.
사는 듯한 들꽃
새별오름이란 예쁜 이름, 저녁 하늘에 샛별과 같이 외롭게 서 있다 하여 붙여졌다고 하는데요.
바람결에 날려 흩어진 자들의 발걸음
이름처럼 위에서 바라볼 때 마치 오각형의 빛나는 별 모양의 모습을 하고 있답니다.
숨쉬는 곳
다섯 개의 오름은 서로 이어지며 근처의 오름까지 연결돼 있는데요.
여기는 제주.
경사가 약간 있으나 걸어서 정상까지 오르는 데는 삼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오래된 너 아련해진 네 얼굴. Let's say goodbye my friend my home. 어디서든지 우리 호흡하기로
그리고 새별오름의 자랑 들불축제.
Say farewell.
매년 정월 대보름 전후에 액운을 막아주고 풍요를 기원하기 위해 열리는 대규모 불놀이 축제인데요. 내년에는 들불놀이 축제가 또 어떤 변화를 보여줄지 자못 기대가 됩니다.
위해 이곳에 왔는지 너를 기억하기 위해 이곳에 왔는지. 파랑 빨강 공항 어디론가 떠나기 위해 분주히 움직이는 사람들, 그들의 행복감 이제 보여. 너 없는 제주. Let's say goodbye my friend. 오래된 너 아련해진 네 얼굴. Let's say goodbye my friend my hood. 어디서든지
잘 정돈돼 있는 오름길목.
하기로 해.
오름객들을 위한 따뜻한 배려가 느껴지네요.
Farewell my dear.
초원들 사이 장엄하게 흔들리는 억새풀은 곧 가을이 머지않았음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너를 잊기 위해 이곳에 왔는지 너를 기억하기 위해 이곳에 왔는지.
자세히 보아도 멀리 보아도 오롯하고 꿋꿋하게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아름다운 새별오름은 풍경이 주는 아름다움에 반해 관광객들이, 오름객들이, 제주도민들이 사시사철 자주 찾는 명실공히 제주도의 hot place 오름이라고 할 만합니다.
My friend, my hood, 어디서든지 어디서든지 우리 호흡하기로
여행객들 사이에서 꼭 올라가 봐야 하는 오름으로 꼽히는 새별오름. 충분히 오를 만한 가치가 있으니 다들 한 목소리로 이야기하는 거겠죠? 여러분도 그 감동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위해 이곳에 왔는지, 너를 기억하기 위해 이곳에 왔는지. 초록 빛깔 바다 음, 길모퉁이마다 살아가는 예쁜 돌, 날 감싸는 듯한 습한 공기.